네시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우리 민족에게는 유난히 크고 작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폐허 속에서 지도자급 국가로 발전한 나라는 세계 유일로 대한민국을 꼽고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 제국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안정을 찾기도 전에 육이오 전쟁을 겪었으며 굶주림과 경제적 낙후로 희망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가 부흥되었으며 성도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밤낮 기도하였고 국민들은 근면과 성실함으로 경제적 도약을 이룩하였습니다. 교육적으로도 세계에서 부러워할 만한 성장을 이룩하였습니다. 독립 후 짧은 역사 속에 발전한 대한민국은 경제개발 도상국으로서 원조를 받았던 나라, 오히려 원조를 해주는 국가로 발전하여 결국 지이십 정상회의 의장국으로 개최국이 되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정치, 경제, 교육, 환경, 노동 등에서 안정보다는 집단 이기주의로 인해 반목과 질시로 하나 되지 못하고 국민들이 화합하지 못한 채 한 해 절반을 맞았습니다. 특히 초중고등학교에서는 교사들의 체벌이 금지되는 동시에 학생들이 학생 인권을 강조하며 교사를 폭행하는 사건들이 발생하는 전에 찾아볼 수 없었던 안타까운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학교 당국과 학생들이 상호 존중하고 상생의 길을 함께 걸을 수 있도록 획기적인 방안들이 모색되기를 기대합니다. 무엇보다 나라와 민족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 그리고 한국교회의 발전을 위해서는 기독교인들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질타하고 꾸짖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삶을 영위하며 국민들은 또다시 하나로 뭉쳐 위기를 화합과 발전의 기회로 승화시켜 가야 할 것입니다. 엘리자베스 앤드류의 천국에 갈 때라는 글에서 인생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글을 읽는 사람마다 느낌이 다르겠지만 분주하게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천국에 갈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하나요? 저의 금목걸이와 다이아몬드 반지를 가져가야 하나요? 제게는 많은 금은 보화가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진 재물로 우리를 판단하시지 않나요? 저는 이미 높은 자리에 올랐으며 제가 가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저는 주님을 위해 나름대로 좋은 일을 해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잘못 알고 있구나. 내가 원하는 것은 너를 내 가까이 두는 것뿐이란다. 내가 재물을 모으는 동안 정말 귀한 것은 잊었구나. 나의 사랑과 용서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내가 값없이 주는 것이니 그저 청하고 받으면 되는 것이란다. 하지만 너는 내 말을 듣지도 믿지도 않았구나. 내가 한 일들과 가진 재물은 단지 쓸모없는 쓰레기 같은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천국에 올 때에는 내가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내가 사랑하는 내 모습 그대로 오면 되는 것이다. 내가 천국에 오는데 필요한 값은 이미 다 지불되었단다. 비록 나라와 민족의 환경 요소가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기적인 세속 욕심을 버리고 비운 마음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안보, 환경 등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가 되기를 기도하며 삶의 현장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매일매일 하나님이 임재하는 나라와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you are so precious in Jesus Christ.
네시칼럼 지금까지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백육십구 육천백칠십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